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검도하는 한의사 지니지아입니다. 오늘은 4단 이상부 잣고을 가평 검도대회 결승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거칠게 백에 오대훈 선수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예, 초반에 좀 빠르게 칼을 교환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깊이 몸을 넣으면서 들어가는 건 아니고 탐색의 의미로 하는 것 같습니다. 청해 1월관 박시환 선수는 천천히 상대를 살펴보면서 탐색하고 있습니다. 네. 서로 탐색 중입니다. 네, 손목으로 머리와 허리 교차했습니다. 네. 허리로 판정이 되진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한 발 살짝 들어간 다음에 자세히 보시면 죽도를 안으로 젖혀서 상대를 죽였다고 생각을 하고 머리를 들어갔는데 상대의 죽도가 완전히 제압이 되지 않았죠. 그래서 순식간에 위로 들어오는 머리를 받아서 허리를 쳤습니다. 예, 타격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고요. 소리도 제대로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판으로 인정되지 않았고요. 근데 오대훈 선수 입장에서 상당히 좀 위험한 상황이었죠. 예, 지금 초반에 보니까 청의 박시환 선수는 그 삼각 방어, 와이퍼 방어를 많이 하고 있고요. 오대훈 선수는 공격 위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손목 살짝 살짝 간 보고 있고요. 예, 저렇게 손목을 살짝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보고 그 다음 기술을 진행하려고 하는 거겠죠. 네, 저렇게. 네, 또 와이퍼 방어. 네, 저럴 때 와이퍼 방어를 뚫는 역허리를 곧바로 보고서 치면은 상당히 유효한데요. 네. 네, 잠시 중지를 요청을 했고요. 네, 화면 안에 뭐 특별한 상황이 있어서 중지를 요청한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시작했고요. 아, 예. <laughs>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보시겠습니까? 너무, 예, 거리를 좁혀서 무방비 상태로 들어갔죠. 백의 오대훈 선수가 머리가 맞지 않고 명금의 이마 쪽으로 흘렀기 때문에 한 판은 안 되는데요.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죽도 위를, 네. 네, 손목 치면서 반응 보였고요. 네. 네, 옆허리와 머리 서로 교체했는데요. 네. 두 명 다 한 판에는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찌름, 네, 아, 예. 아쉽게 한 판이 안 되었는데 목으로 가는 길이 열렸죠. 살짝 앞에 중심 잡아주고 찔렀는데 왼쪽 어깨로 맞으면서 정확하게 아구에는 맞지 않았습니다. 한 판이 안 됐는데 아주 좋은 기술, 상대의 틈을 정확하게 본 기술입니다. 자, 손목, 네, 손목 한 판이 인정이 됐습니다. 보시면 이제 막는 자세가 보이죠? 청띠가 백띠의 막는 자세의 허점을 파악을 하고 머리치듯 하다가 다시 똑같은 자세를 취하니까 손목으로 내려가면서, 예, 한 판을 만들어냅니다. 네, 구부러진 자세는 좋지 않지만, 예, 시합에서는 그래도, 예, 후속타를 맞지 않기 위해서, 네, 약간의 꼼수죠. 예. 백띠는 아까 찌름도 좋았고 역허리 시도도 좋았는데요. 역허리를 다시 시도하지 않은 것으로 봐서 역허리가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 1대 0으로 지금, 네, 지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급해서 지금 열심히 공격을 하지만 노련합니다. 네, 청띠 선수가, 예, <laughs> 시간이 끝나서 마쳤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공격한 백띠 선수에게는 참 아쉬운 결과가 될 것 같은데요. 시합의 결과는 청띠 선수가 백띠 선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읽고 기술 구사를 제대로 잘 하지 않았나, 그것 때문에 차이가 벌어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백띠 선수의 찌름이 상당히 위력적이었는데요. 중간에 상대의 허점인 찌름이나 역허리를 조금 더 공략을 했으면 동점이나 이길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청띠 선수는 상대가 먼저 나올 때는 효과적으로 삼각방어로 막고 자기가 유리한 상황 그리고 상대의 허점이 보일 때 제대로 날카롭게 공격을 한 것이 오늘 같은 차이가 벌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Don't hold me down. I can't stay. I can't stay here. Don't hold me down. I can't stay. I can't stay here.